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사십삼 주 연속으로 차트인을 기록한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지민이 앨범과 아티스트 부문에서 재진입하며 역주행에 성공했다. 이는 한국인 솔로 가수 중 최초로 빌보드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경험을 가진 지민의 솔로곡 Like Crazy, Like Crazy가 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글로벌 이백과 글로벌, 미국 제외 차트에서 동시에 이름을 올리면서 케이팝 솔로 가수 중 최장 사십삼 주 연속 차트인 대기록을 세웠다. 최근 발매한 Face 엘피의 글로벌 인기에 힘입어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에서는 오십구 위로 재진입하며 칠 주째 차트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. 또한 월드 앨범에서는 단숨에 일 위에 올라 기존에 보유했던 한국 솔로 가수 중 가장 많은 일 위 기록을 오 주로 연장하며 삼십칠 주 동안의 최장 차트인을 경신했다. 바이닐, Vinyl 앨범 차트에서는 이 위로 데뷔하며 역대 최고 순위의 한국 솔로 앨범 기록을 세우고 Top Album Sales와 Top Current Album Sales에서는 각각 사 위로 재진입하여 십구 주와 이십오 주 동안의 차트인을 기록했다. 이로써 전 세계가 기다려온 지민의 첫 솔로 앨범은 글로벌 음악 차트를 강타하며 빌보드 아티스트 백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여 한국 솔로 가수 중 최초이자 유일무이한 금자탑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. 발매 십 개월을 맞은 이번 주에는 해당 차트에서 이십육 위로 십일 주째 차트인 기록을 갱신하며 케이팝 최강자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.